안녕하세요. 강예슬 전문가입니다. 이번 주 디앤디파마텍은 호재가 여러 개 이어지면서 수급이 확실히 집중되는 흐름이었어요. 특히 금요일에는 호재가 한 번에 두 개나 나오면서 종목의 몸집을 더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. 이런 분위기에서 내년 일월에 대기 중인 이슈까지 제대로 터져준다면 빠른 속도로 신고가 돌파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번 한 주 흐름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. 제약바이오 섹터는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영역입니다. 용어도 어렵고 이슈 하나의 주가 변동성도 좀 큰 편이죠. 그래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괜찮지만 아직 익숙하지 않거나 또 변동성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대한 흐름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방향 잡으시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. 첫 번째 이슈부터 보겠습니다. 최근 미국 에프디에이가 임상시험에 활용되는 AI 기반 조직 분석 도구를 처음으로 공식 승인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쉽게 말하면 사람이 직접 눈으로 보면서 판단하던 조직 분석을 에이아이로 더 일정하고 객관적으로 보겠다는 기준이 제도권에 들어온 건데요. 시장은 이 소식을 디앤디파마텍이 진행하고 있는 이 DD01 임상에 긍정적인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간 조직을 사람이 판독하다 보니까 평가 결과가 들쑥날쑥할 수 있었는데 이번 AI 도입으로 인해서 이 데이터의 일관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기대가 생긴 겁니다. 앞선 중간 결과에서도 이 디디 공일은 경쟁 약물 대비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이 지방간 감소 효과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. 이 회사는 연내 모든 환자의 사십팔 주 투약을 마친 뒤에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이 최종 결과 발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이슈가 그 기대감을 한 번 더 키워준 셈이죠. 두 번째 이슈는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입니다. 미국의 연구팀이 주도하는 임상에 이 외부 연구비, 지원금이 확보됐다는 소식인데요. 이 말은 회사가 모든 비용을 혼자 부담하는 구조가 아니라 이 현지 연구진 주도로 외부 자금이 함께 들어오면서 임상에도 속도를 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겁니다. 임상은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요. 그래서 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이 전환 사채나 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곤 합니다. 디앤디파마텍의 입장에서는 이번 지원금이 이 재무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고 동시에 외부에서 가능성을 봤다는 신호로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시장의 흐름도 함께 보겠습니다. 최근 반도체와 이차 전지 섹터에서 연이어 부담스러운 이슈가 나오면서 수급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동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. 제약바이오는 대표적인 방어 성격의 섹터인데요. 연말로 갈수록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이런 환경에서는 자금이 상대적으로 이런 쪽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과정에서 이천이십육 년 초를 바라보면서 수급이 좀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내년 상반기까지 이슈가 이어질 수 있는 디앤디파마텍은 한 번 더 탄력을 받을 여지도 있습니다. 아, 물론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흔드는 구간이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.
하지만 왜 흔들리는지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를 알고 계신다면 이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더 명확한 투자 판단이 가능하겠죠. 제가 계속해서 흐름 정리해 드릴 거니까요. 구독과 알림 설정 해 두시고요. 저와 함께 한 걸음씩 차분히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주말 동안에도 이슈 체크해서 필요한 내용 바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